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와, 뭐예요 이거?
GV70, 80 아니 90.
와,
사실 이 차는 아직은 컨셉차예요. 네오룬 컨셉이라고 해가지고 앞으로 GV90이 이렇게 나오겠다. 일단 차 폭을 한번 봐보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2m가 넘죠.
대박이다.
근데 왜 제네시스에서 이렇게 GV90까지 해서 뭔가 왜 이렇게 자꾸 럭셔리를 만들려고 하냐. GV70, 80으로는 우리나라에서 고급 차인 건 알아요. 하지만 뭔가 럭셔리 이런 이름을 붙이기엔 조금 부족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뭐 벤테이가 같은 거를 봤을 때나 뭐 컬리넌을 보거나 뭐 우루스를 보거나 할 때 막 4억, 막 5억 이러잖아요.
그쵸.
우리가 그 차를 보고 에이, 이 돈씨, 그 돈씨 이런 얘기를 하나요? 안 하죠. 그럼 왜냐, 럭셔리의 반열에 들어갔잖아요. 근데 아직 우리가 GV80을 보면은 야, 그거를 옵션 다 넣어서 1억 주고 사? 야, 그 돈이면 좀 아깝지 않니? 이런 소리가 아직은 나와. 그렇다는 건 아직 럭셔리의 반열에 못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네시스에서 우리도 럭셔리의 반열에 들어가는 초대형 SUV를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게 GV90이에요.
와.
요 GV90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 전기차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이제 왜냐면은 26년의 계획이어서 그때쯤이면 거의 다 전기차로 다 바뀌게 되잖아요. 우리 곧 제네시스를 탈 최 PD는 어떤 것 같아요?
아, 저는 이거 실물로 보니까 진짜 압도돼요. 와.
무조건 이 모양으로 나오진 않겠지만 비슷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일단 요 럭셔리 차들의 기본인 요 하단부 크롬 봐봐요.
와, 진짜 죽인다.
럭셔리라 함은 기본적으로 크롬의 양이 얼마나 많느냐, 요런 걸로 판별을 하거든요.
그쵸?
스포티함보다는 요게 이 크롬 들어간 거에 요쪽에 이렇게 조명 들어간 거랑 이런 것들이 진짜 럭셔리의 끝판왕이고, crest 그릴 있잖아요. 원래 제네시스는 다 요쪽에 crest 그릴이 들어갔잖아요. 얘는 이제 하단부에 들어갔는데 아마 요쪽도 비슷하게 해서 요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정말 웅장하게는 잘 만들어 놨어요.
아, 우아해.
예.
와.
저는 진짜 요 선을 넘어가서 한번 비벼보고 싶은데, 그리고 여기에 이제 새로운 제네시스 마크까지, 여태껏 우리가 봤던 GV 마크 중에 가장 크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되게 클래식해요, 또.
예. 그리고 중요한 건 요즘에 독일 차들도 전기차 개발을 조금씩 늦추고 있는 추세예요.
맞아요.
왜냐면 전기차가 생각보다 좀 잘 안 팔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GV90이 초대형 럭셔리 전기차로 나올 걸 알지만 그래도 한 2.5 터보 가솔린 하이브리드 이걸로 좀 나와주면 어떨까 생각이 들거든요.
아,
지금 여태껏 우리가 큰 휠들 많이 봤죠. 일단 마이바흐에서도 봤고, 그 럭셔리 차잖아요. 레인지로버에서도 봤고 다 봤지만 요 정도면은 휠이 써있진 않은데 한 25인치 정도 되지 않나 싶거든요.
이건 뭐야?
근데 실제로도 휠이 아마 이런 디자인으로 나올 거예요. 왜냐, 럭셔리라고 하면 우리가 GLS 마이바흐의 그 불판 휠 아시죠? 그런 휠도 있고, 우리가 또 컬리넌에서 보는 그런 휠도 있고, 보면은 럭셔리 휠들은 최대한 막아놓고 뭔가 우아하게 표현을 하잖아요.
맞아요.
전기차의 불판이 아니에요. 진짜 럭셔리의 불판. 아마 GV90도 이런 식으로 나오거나 아마 옵션으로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나올 것 같거든요.
큰 차랑 재뻘님이랑 또 잘 어울리네요, 어깨가.
왜냐면은 난 오늘도 어깨뽕을 입고 왔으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는 어깨뽕을 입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쵸.
잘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려요.
역시 제네시스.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코치 도어 보이시나요?
아, 컬리넌이야 뭐야?
코치 도어가 보면 알겠지만 B pillar가 없잖아요. 사실 우리 컬리넌도 B pillar가 있어요. B pillar가 있지만 이렇게 코치 도어로 열리거든요. 그런데 얘는 B pillar가 없는데 코치 도어로 열린단 말이에요.
와, 미쳤다 진짜.
네, 저는 그래서 이게 실제 차로 나왔을 땐 B pillar가 있을지 없을지가 좀 궁금해요. 왜냐면 강성의 문제가 있거든요.
그쵸.
차라리 사고가 났을 때나 전복이 됐을 때 그 필러가 그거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이게 없는데도 이게 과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을지 궁금하고, 지금은 의자가 제대로 돼 있는데 저 의자가 회전을 해요.
와,
1열 의자가 회전을 해서 한다 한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이런 식으로 좀 만나게 되는데 핸들을 건드리지 않고 딱 돌아가잖아요.
죽이는데요?
시트가 이렇게 돌아가는 게 어떤 걸 의미하냐? 만약에 자율주행 레벨 3 이상이 이때 당시 안 들어온다면은 그냥 정차 시에 이렇게 그냥 캠핑용으로 놓고 쓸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 그냥 휴식용으로 이때 만약 자율주행 3를 넘는 기술이 들어왔다. 그럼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만약에 자율주행 3가 들어간다면은 내가 운전하지 않고도 목적지만 찍어놓고도 간다는 걸 표현을 했을 테지만, 내가 보기엔 아직 26년에도 운전을 내가 운전대를 잡지 않고 운전하는 건 아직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아,
그리고 1열과 2열 동시에 저 다리 종아리 받침대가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여기 침대가 되겠는데요?
저런 식으로. 네, 그렇죠. 그리고 저 바닥을 보시면은 우리나라 온돌에서 영감을 받은 저 복사열 필름이라고 하거든요. 저쪽이 지금 들어가서 한번 밟아는 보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서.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카니발 같은 특장차에서 봤던 그런 바닥 있잖아요. 그런 형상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 저 밑에 발판 보이시죠?
와, 발판이 거의.
사실 저 정도면은 저 차량의 배터리가 어마어마해야 되거든요.
<laughs>
저기도 계속 LED 불빛이 나오고 하려면은.
그니까요.
네, 그리고 요게 실제로 전동 사이드 발판으로 나오게 된다면 저 모양으로 나올 수는 없어요. 지금 저 바닥 봐봐요. 저 바닥이 거의 아마 쑥 들어가서 저게 이렇게 나오게 될 것 같은데 이 모양으로 그대로 나온다면 정말 이거는 난리 나겠죠, 정말. 그리고 저기 보면 저 삼성 OLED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저게 위로 쭉 올라와서 30인치가 넘는 화면을 보여준다고 해요. 네, 운전석에 앉아서 거의 뭐 TV를 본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저거를 좀 움직이는 걸 제가 보고 싶은데 아직 그걸 보여주진 않아가지고 좀 아쉽긴 하네요. 뒷모습을 봐도 이게 조명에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이쪽에 다 조명으로 만들어놨는데 요건 이제 전시된 컨셉하다 보니까 요게 좀 가능할진 몰라도 만약 양산차에서 이런 식으로 조명이 나온다? 그럼 얘는 도로 위에서 독보적인 존재가 될 거예요.
그쵸.
그냥 나 혼자 LED가 떠다니는, 되게 번화가 같은데 이 차를 내려고 문을 저렇게 열었어. 상상해봐요. 사람들 막 지나다니고 있어.
어.
근데 문이 저렇게 열렸어. 그럼 저걸 레드카펫 깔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그치, 그치.
아니면은 거기에 그냥 드레스 입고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
칸 영화제 가야지.
저 같은 살짝 그 관종이 아닌 스타일들은 이 차가 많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뒷모습도 근데 밑에는 크롬과 이런 게 조금 고급지긴 한데 이쪽은 확실히 좀 바뀌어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좀 너무 밋밋한 디자인에 두 줄의 램프로만 디자인을 했잖아요.
음.
요대로는 이제 좀 요 컨셉카 디자이너 분이 뒤로 올수록 좀 피곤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확실하게 좀 바뀌어서 나왔으면 좋겠고, 요 하단부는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요. 요 하단부는 정말 우아하고 이뻐요.
진짜 이뻐요.
그리고 이것도 SUV이기 때문에 이쪽에 분명히 와이퍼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에 와이퍼가 있다고 상상을 해봐요. 그건 아니에요.
할 수 없어.
네, 그래서 저는 이쪽에 rear roof 스포일러가 살짝 튀어나오고 거기에 무조건 숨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식으로 제발 만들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달리게 하지 마세요.
네.
네, 부탁입니다.
네.
요 타이어 폭이 현재 이것도 컨셉이라서 아마 이런 것 같은데 실제로도 이 정도로 이렇게 두껍게 나올 것 같긴 해요. 광폭으로. 사실 우리가 카이엔 뒷모습만 봐도 굉장히 광폭이잖아요. 근데 이 차 크기에 폭이 좁아.
맞아요.
그럼 그것도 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광폭으로 이렇게 굉장히 넓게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여기에 이제 하나 이제 티가 나는 게 이쪽에 이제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러네요.
예, 요것도 제 생각에 무조건 옵션으로 거울을 넣던가 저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넣던가. 디자인적으로는 지금 굉장히 이뻐가지고 요게 좀 적응되면 그렇게 또 편하다고들 하더라고요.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아, 맞아요, 맞아요.
저는 아직 적응을 못 해봤지만 앞으로 미래에는 전부 저 사이드 미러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옆에 사이드 가니쉬 크롬이 뭔가 크롬 같으면서도 되게 아닌 느낌이 들어요.
예. 아, 크롬인 듯 아닌 듯 그런 느낌?
네.
야, 이게 컨셉이고 완성된 차가 아니어서 아직 좀 미비한 느낌이 많이 나요.
맞아요.
국산차 최초로 2억 원 가까이 나올 수 있다는 지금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아,
완전히 럭셔리 차를 이제 내어놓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1억 한 초중반에서 2억까지 가격대가 형성이 될 것 같고, 대략적인 거는 이제 99kWh 이제 배터리를 넣어가지고 주행거리가 일단 500km는 그냥 넘고, 요 네오룬 컨셉은 일단 목표가 800km를 넘게 가는 거라 하더라고요.
와, 800이요?
네. 근데 요 정도의 비싼 차의 전기차라고 하면은 현재 이 정도 럭셔리 차의 전기차는 아직은 없잖아요. 2억 원에 육박하는 800km는 가야 좀 납득을 하지 않을까요? 그 정도 거리는 가줘야, 그래야 사람들이 국산차여도 요 정도 가격이 되는 거를 사줄 수 있을 테고, 가격이 얼마에 나올지, 그리고 또 300마력대에 좀 살짝 중급 등급도 나올지, 이런 것들이 좀 되게 궁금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제네시스의 미래에 이제 나올 전기차를 딱 이제 보여주는 건데, 여러분들은 요 GV90을 봤을 때 거의 뭐 한 1억대에서 2억대 이런 전기차가 나온다. 방금 문 열렸을 때 봤죠? 실내 봤죠? 이런 전기차가 나온다 하면은 구매 의사가 있는지 없는지, 아, 그 돈이 있다면 무조건 나 돈 없어서 못 사요 말고 그 의사가 있는지 좀 댓글로 좀 한번 남겨주세요. 예, 저는 이거 좀 번화가에서 내린다고 상상해봐. 너무 쑥스러워 이거.
제네시스도 G90